Yo estoy en la escuela. 나는 학교에 있다. Yo estoy en la escuela. 나는 학교에 있다. 안녕하세요. BBB 스페인어의 보니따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저번에 배운 거와 같이 estar 동사 보고요. 그리고 장소 단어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오늘의 수업 목표부터 보고 갈게요. 오늘의 수업 목표는요, 첫 번째, estar 동사의 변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estar 동사를 활용해서 나의 위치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다양한 장소 단어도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Estar 동사부터 볼게요. 저번에는 저희가 estar 동사로 어떠어떠한 상태이다 라는 estar의 뜻을 봤었어요. 근데 오늘은요, estar 동사의 위치를 표현하는 어디에 있다라는 뜻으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동사 원형도 중요하니까요. 한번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Estar, 있다. Estar, 있다. 자, 그러면 저희 estar 동사가 어떻게 동사 변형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estoy. 나는 있다. Yo estoy. 나는 있다. Tú estás. 너는 있다. Tú estás. 너는 있다. Él está. 그는 있다. Él está. 그는 있다. Ella está. 그녀는 있다. Ella está. 그녀는 있다. Usted está. 당신은 있다. Usted está. 당신은 있다. Nosotros estamos. 우리는 있다. Nosotras estamos. 우리는 있다. Vosotros estáis. 너희는 있다. Vosotras estáis. 너희는 있다. Ellos están. 그들은 있다. Ellos están. 그들은 있다.
Ellas están. 그녀들은 있다. Ellas están. 그녀들은 있다. Ustedes están. 당신들은 있다. Ustedes están. 당신들은 있다. 이렇게 estar 동사의 변형을 봐봤고요. 오늘의 문장들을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문장 들어가기 전에 문장의 틀 먼저 봐볼게요. 주어와 estar 동사가 만나서 있다라고 말해주고요. 우리가 있긴 있는데 어디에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라는 en 전치사를 사용해서요. 어떤 장소에 있다라고 요 문장의 틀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Yo estoy en la escuela. 나는 학교에 있다. Yo estoy en la escuela. 나는 학교에 있다. Tú estás en el cine. 너는 영화관에 있다. Tú estás en el cine. 너는 영화관에 있다. 이번에는 한번 물어봐 볼까요? Tú estás en el supermercado? 너는 슈퍼마켓에 있어? Tú estás en el supermercado? 너는 슈퍼마켓에 있어? Él está en la cafetería. 그는 카페에 있다. Él está en la cafetería. 그는 카페에 있다. Ella está en el banco. 그녀는 은행에 있다. Ella está en el banco. 그녀는 은행에 있다. Nosotros estamos en el hospital. 우리는 병원에 있다. Nosotros estamos en el hospital. 우리는 병원에 있다. 이번에는요, 어떤 장소에 있지 않아 볼게요. 스페인어에서 부정문 만들 때 동사 앞에 no 붙이면은 부정문 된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estar 동사 앞에 estáis 앞에 no가 와서 어떤 장소에 있지 않다라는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Vosotras no estáis en la iglesia. 너희들은 교회에 있지 않다. Vosotros no estáis en la iglesia. 너희들은 교회에 있지 않다.
Ellos están en la farmacia. 그들은 약국에 있다. Ellos están en la farmacia. 그들은 약국에 있다. Ellas están en el aeropuerto. 그녀들은 공항에 있다. Ellas están en el aeropuerto. 그녀들은 공항에 있다. 이번에 상대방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stedes están en la panadería? 당신들은 빵집에 있습니까? 한 번 더요. Ustedes están en la panadería? 당신들은 빵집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요. 예문도 한번 봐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스페인어로 내 장소도 말할 수 있고 상대방의 장소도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예문에서 본 장소 말고도 다양한 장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장소 명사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같이 따라와 주세요. Aeropuerto, 공항, aeropuerto, 공항, iglesia, 교회, iglesia, 교회, librería, 서점, librería, 서점, tienda, 가게, tienda, 가게, farmacia, 약국, farmacia, 약국, hospital, 병원, hospital, 병원, banco, 은행, banco, 은행, piso, 아파트, piso, 아파트, casa, 집, casa, 집, escuela, 학교, colegio, 학교, gasolinera, 주유소, gasolinera, 주유소, restaurante, 식당, restaurante, 식당, cafetería, 카페, café, 카페, Cine, 영화관, cine, 영화관. Teatro, 극장, teatro, 극장. Supermercado, 슈퍼마켓, supermercado, 슈퍼마켓. Aparcamiento, 주차장, aparcamiento, 주차장. Centro comercial, 쇼핑몰, centro comercial, 쇼핑몰. Parque, 공원, parque, 공원. Oficina de correos, 우체국, oficina de correos, 우체국. Panadería, 빵집, panadería, 빵집. Frutería, 과일가게, frutería, 과일가게. Lavandería, 세탁소, lavandería, 세탁소. Hotel, 호텔, hotel, 호텔. 여기까지 더 많은 장소 명사도 같이 봐봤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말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저희가 estar 동사의 두 번째 뜻을 공부해봤어요. 그쵸? 그래서 어떤 장소에 있다라는 거를 공부해봤고요. 그리고 어디 어디에 라는 en 전치사를 공부해서 estar 동사와 같이 합쳐서 어느 어느 장소에 있어요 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다양한 장소 명사도 배워봤어요. 잘 따라와 주셨나요? 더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앞으로 돌리셔서 한 번 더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Gracias.